아테네에 길을 묻다. 번영의 길로 갈 것인가, 망국의 길로 갈 것인가. 오늘은 아테네 공부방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아테네 리더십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아테네를 번영으로 이끌었던 다섯 명의 지도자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그런데 아테네는 어떻게 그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을까요? 어떻게 아테네 제국이라고 불리울 만큼 그렇게 강성한 나라가 되고 민주주의를 달성하고 경제적 번영을 이룩하고 또 찬란한 문명을 꽃피웠을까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될 텐데요. 아테네는 고대의 그리스 도시국가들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말 그대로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였거든요. 뭐 초근 목피조차도 어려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러했던 아테네가 어떻게 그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을까요? 아테네는 그야말로 혼돈과 혼란이 연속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이렇게 번영을 이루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바로 다섯 명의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물론 한 나라의 번영을 이룩하는데 몇몇 지도자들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그 국민들의 정신과 노력도 중요하고요. 또 지정학적 요인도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아울러 정치, 사회적인 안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국가 지도자가 어떻게 국민들을 결집시켜서 이끌고 가느냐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결정적으로 중요하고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훌륭한 지도자를 만나면 지정학적 불리함이나 또는 정치, 사회적 불안정점은 능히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테네와 대한민국 그리고 스파르타와 북한의 사례에서 여실하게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도자, 리더가 대단히 중요한 것인데요. 자, 그러면 그분들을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제가 이천오백 년 전 고대의 아테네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찾아보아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테네의 시조였던 테세우스입니다. 우리가 단군 신화를 빼놓고 대한민국 역사를 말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테세우스를 모르고서 아테네 역사를 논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테네의 시조였던 테세우스에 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세우스에 관한 이야기의 핵심은 그와 관련된 출생의 비밀과 황소괴물 미노타우로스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역사적 사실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기, 즉 전설이지요. 그런데 그 테세우스라는 실존 인물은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 실존 인물에다가 한 오백 년간에 걸쳐서 일어났던 여러 이야기들이 덧입혀진 그것이 바로 테세우스에 관한 전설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테세우스에 관한 이 전설이 상당 부분 지어낸 얘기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테세우스 이야기를 접하게 될 때 그 전설 자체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생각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화를 그냥 터무니없는 것으로 일축하기보다 그 속에 포함된 의미를 찾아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전제로 하고 테세우스에 관한 이야기를 알아봅시다. 따라서 우리가 테세우스에 관한 전설을 접할 때 그 전설 자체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 전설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전제로 하고 테세우스에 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테세우스는 출생의 비밀을 안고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둘이었거든요. 하나는 바다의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포세이돈이고요. 다른 하나는 아테네의 왕이었던 에기오스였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일까요? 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테네의 왕이었던 에기오스는 사십이 넘는 나이까지 자기 왕위를 물려줄 아들이 없었다고 그래요. 그 답답한 거는 델피 신전에 가서 신탁을 받아보기로 합니다. 점을 한번 쳐보는 거죠. 그런데 그 점괘가 아주 아리송하게 나왔어요. 아테네가 최고의 전성기에 이를 때까지 포도주 주머니의 마개를 열지 말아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너는 비탄 속에서 죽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점괘가 나왔다는 것이거든요. 정말 아리송하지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저는 도통 뭐 잘 뭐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글쎄 혹시 의역을 하자면 좀 오래 참았다가 관계를 해야 된다. 그래야 네가 아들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뜻은 아니었을까 합니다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에기오스 왕도 무슨 뜻인지 몰라서 몹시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곧바로 친구였던 트로이젠의 왕 피테우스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자초지종을 듣고 난 친구 피테우스 왕은 여기서 뭔가 힌트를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에기오스 왕에게 술을 잔뜩 먹여가지고 만취하게 만든 다음에 자기의 딸 아이트라 공주를 에기오스의 침소로 들여보냅니다. 그렇게 이제 얼떨결에 첫날 밤을 보내게 된 아이트라 공주의 잠결에 아테나 여신이 나타났어요. 아테나 여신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오늘 밤에 수태한 그 아이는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것이다. 그러니 지금 즉시 바닷가로 나가서 거기서 제물을 좀 바치고 와라. 그래서 바닷가로 제물을 가지고 나간 아이트라 공주 앞에 포세이돈 신이 나타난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두 사람은, 두 사람이 아니라 하나는 신이고 하나는 사람입니다만 그 둘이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임신을 했다는 그 소식을 들은 에기오스 왕은 몹시 기뻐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트로이젠에 계속 머물 수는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테네로 돌아오게 되는데, 돌아오기 전에 커다란 바위 밑에다가 자기의 신발 샌들과 칼을 풀어서 넣어놓고 아이트라 공주에게 당부를 합니다. 네가 지금 임신한 아이가 남자아이거들랑은 그의 아이가 이 바위돌을 들어올릴 때쯤 해서 내 얘기를 해주고 여기 이 신발을 찾아서 신고 나에게로 오라고 그래라. 나에게 이 칼을 보여주면 내 아들이라는 그런 증표로 알고 그 아이를 내가 거두어 드리겠다. 이렇게 당부를 하고 이제 아테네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아이트라 공주는 이제 아홉 달 후에 출산을 했는데 역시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제 테세우스라고 지었고요. 그 아이는 아이트라 공주와 외할아버지인 피테우스 왕의 손에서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살의 나이가 되었을 때 어머니가 아버지의 얘기를 해주니까 가서 그 바위돌을 번쩍 들어 올린 다음 신발을 찾아서 신고 칼을 허리춤에 차고 아버지를 만나러 길을 떠납니다. 뭐 천리길은 아니었지만 천리길보다도 고난과 험난한 길이 아니었겠습니까? 이게 오늘날 얘기가 아니잖아요. 삼천오백 년 전 이야기입니다. 온갖 불가사의한 일이 빈번하던 그런 시절이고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열다섯 살 어린 소년이 혼자서 먼 길을 떠나는 것은 정말로 죽음을 각오한 그런 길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그때 할아버지인 피티에스 왕이 야, 내가 배로 데려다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면, 또 그것을 테세우스가 수용을 했다면 뭐 하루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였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신화가 이제 재미없지요.
예, 신화는 그렇게 밋밋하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에기오스 왕의 신발을 벗어놓고 갈 때 벌써 걸어서 갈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테세우스는 아버지가 벗어놓고 간 신발을 신고 아버지가 남겨놓은 칼을 허리춤에 차고 칠 일을 걸어서 아테네에 이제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많은 고난과 고초를 겪게 되지요. 예, 그것이 이 신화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만 그야말로 그것은 십오 세의 어린 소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버거운 여섯 번의 난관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가 첫 번째 마주친 난관은 에피다우루에스에서 만난 방천극 몽둥이를 든 애눈박이 괴물 키클롭스였습니다. 우리가 오디세이아를 보면은 오디세우스가 그 애눈박이 괴물 키클롭스를 물리치는 것처럼 테세우스도 용감하게 그 괴물과 맞서서 그 괴물을 물리칩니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 관문이었고요. 두 번째 관문은 에피다우레스에서 코린트로 향하는 길목에서 숲길을 지나가야 됐는데요. 시니스라는 나무 괴물이 살고 있었는데 이 괴물은 아름드리 나무를 땅바닥에 닿을 정도로 휘어지게 만든 다음 거기에다가 지나가는 행인들을 붙들어 두 나무 양쪽에다가 팔다리를 묶은 다음에 그 나무를 묶은 끈을 잘라버리면 나무가 똑바로 일어서면서 그 사람은 사지가 갈기갈기 찢어서 죽게 된다는 기이한 괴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테세우스는 이 괴물 또한 용감하게 싸워서 물리칩니다. 그가 세 번째 마주친 난관은 코린트에서 만난 멧돼지의 공격이었습니다. 황소만한 멧돼지가 떼를 지어 그를 공격했지만 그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것 또한 또 물리치게 됩니다. 이제 테세우스는 이제 메가라를 통과해야 되는데 그 바로 메가라의 해안가에 있는 절벽길을 지나다가 거기에서 그냥 악명 높은 강도를 하나 만납니다. 스키론이라는 강도였는데요. 이 테세우스는 기지를 발휘해서 이 스키론을 절벽으로 유인한 다음에 거기에서 밀어가지고 절벽 아래 바다로 떨어뜨려가지고 죽게 만듭니다. 이것이 테세우스가 만난 네 번째 난관이었고요. 이제 육 일째 되는 날 드디어 이제 테세우스는 바로 아테네의 이웃 나라였던 엘레우시스에 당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엘레우시스의 왕 케르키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싸움을 잘하기도 하고 이걸 아주 즐겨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지나가는 행인들을 불러놓고 너 나와 싸워서 이기면 여기를 통과할 수 있지만 너 나한테 지면은 오늘이 내 제삿날이다. 그렇게 하고 싸움을 거는 거예요. 테세우스는 이거를 피하지 않습니다. 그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또 거뜬히 이것을 이겨냅니다.
이것이 바로 테세우스라는 사람의 그런 용기였고 또 그가 극복한 다섯 번째 난관이었습니다. 이제 갈 길이 바쁜 테세우스는 이제 다시 발걸음을 재촉해서 아테네로 향해서 가는데 그 숲속에서 그만 날이 어두워지고 말았어요. 근데 다행히 거기에 이제 집이 한 채가 있어서 아, 저기서 묵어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그리로 들어갔는데 그 집은 바로 프로크루테스라는 산적의 집이었어요. 이 사람은 프로크루테스의 침대라는 말로 오늘날까지도 악명이 높은 산적이었거든요. 지나가는 행인들이 하룻밤 자고 가겠다고 하면은 기꺼이 응낙한 다음에 키가 큰 사람한테는 작은 침대에다 안내를 해가지고 야, 너 키가 너무 크다. 그러니 발을 좀 잘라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죽게 만들고, 키가 작은 사람한테는 큰 침대로 안내한 다음에 너 키가 너무 작다. 좀 키를 좀 늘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침대에다 묶어놓고 잡아당겨가지고 결국은 죽게 만드는 그런 산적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요즘까지도 이 프로크루테스의 침대라고 하면 제멋대로 자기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을 억지로 자신이 정한 규격에 맞추려고 하는 행태를 꾸짖는 말로 자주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테세우스는 또 이런 프로크루테스를 또 거뜬히 물리칩니다. 이것이 이제 십오 세의 소년이 아버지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겪게 된 여섯 번의 고난이었는데요. 뭐 모두가 하나같이 허무맹랑한 이야기지요. 그러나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낸 아테네 사람들의 생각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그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제 생각에는 그 아테네 사람들이 아, 우리의 시조라면 이렇게 도전정신과 용기 그리고 절대로 남에게 의존하지 않는 자립정신 이런 것을 갖춘 사람이었다 하는 그런 자부심 같은 게 반영된 게 아닐까요? 또는 여기에 대해서 아, 우리의 시조라고 하면 적어도 이러한 덕목을 갖춘 사람이어야 한다는 그런 희망과 바램, 그런 염원이 반영된 것이 아닐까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난관을 뚫고 자신을 찾아온 아들을 보는 테세우스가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마도 대견스럽기도 하고 가슴이 뿌듯했을 것입니다. 사십을 넘긴 나이에 우여곡절 끝에 어렵게 얻은 아들이 장성해가지고 두 발로 자신을 찾아왔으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왕비의 생각은 이와 전혀 달랐어요. 왜냐하면 이 테세우스는 남편이 바람 피워서 데려온 자식 아닙니까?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런 자식을 반겨할 그럴 여인네가 그렇게 흔히 있었겠습니까? 전혀 반겨할 수가 없었겠죠. 그것은 당연합니다만 이 메디아 왕비는 반겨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어떻게 해서든지 테세우스를 해치려고 별렀습니다. 계모인 메디아 왕비는 그야말로 악독하기로 아주 악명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마법사 출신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전에도 결혼을 한번 한 적이 있었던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다른 여자와 눈이 맞아가지고 자기가 이제 소박을 맞게 되니까 여기에 분노한 그는 그 여자를 죽여버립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 남편과의 사이에서 자기가 낳은 아들과 딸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남편이 밉다고 하기로서니 자기 몸에서 태어난 아들, 딸을 죽인다는 게 이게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정말로 그만큼 악독한 여자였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전력을 가진 여자가 남편이 밖에서 바람 피워서 데려온 자식을 거두어 드릴 리도 없고 인정할 리도 없고 그를 받아들이기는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테세우스를 제거하려고 갖은 술책을 다 부립니다. 그 중에서 딱 한 가지 사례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테네의 북쪽 그 펜텔리콘 산 너머에는 마라톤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에 집채만한 황소가 나타나가지고 그 주민들이 피해가 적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테네에서 힘께나 쓰는 장정들이 그 황소를 처치하려고 여러 명이 갔지만 번번이 그 변고를 당하는 그런 일이 거듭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그 계모인 메디아 왕비가 테세우스 왕자를 불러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이 나라의 왕자라면 좀 네가 나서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물론 테세우스를 제거하려는 뭐 계략이었다고 봐야 될 텐데요. 그런데 메디아 왕비의 의도와는 전혀 달리 테세우스 왕자가 그 황소를 죽이는 그 정도가 아니고 황소를 아예 잡아가지고 끌고 아테네로 돌아옵니다. 이것을 보는 아테네 시민들은 깜짝 놀라고 또 열렬하게 테세우스를 지지하게 되지요. 이렇게 아테네 시민들은 테세우스에게 환호를 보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이 메디아 왕비는 더 약익이 오르지 않았겠어요? 이제 언제 어디서 어떠한 짓을 벌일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테세우스는 이때 중대한 결심을 한 가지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아테네의 먼 남쪽 크레타 섬의 미노아 왕국에는 미노타우스라는 황소 괴물이 살고 있었는데요. 그 포세이돈 신과 미노아의 왕이 약속을 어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화가 난 포세이돈 신이 미노아의 왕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 황소를 한 마리 보내가지고 미노아의 왕비와 정을 통하게 한 다음 몸통은 사람이고 얼굴과 꼬리는 황소를 닮은 소가 태어나게 만들었거든요.
그야말로 끔찍한 괴물이었습니다. 이제 난감해진 미노아의 왕은 누구도 살아나올 수 없다는 미로의 궁전을 만든 다음에 자신의 아들이자 괴물인 미노타우로스를 가두어 놓게 됩니다. 근데 그 미노타우로스와 거기에 갇힌 것에 분노를 해서 울분을 참지 못하니까 그때마다 희생제물을 바쳐야 됐거든요. 그런데 그 희생제물을 바쳐야 하는 것이 바로 아테네였어요.
일 년에 열네 명씩 남자 일곱 명, 여자 일곱 명을 희생제물로 바쳐야 돼요. 이제 그거를 바로 이제 예, 아테네의 젊은이들을 데려가는 겁니다. 열네 명을 데려가서 결국 이제 다 죽게 되는 거죠. 테세우스는 아, 이거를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결심을 했던 모양입니다. 미노타우로스가 살고 있는 미노아 크레타 섬으로 가서 이거를 해결을 하는 것이 이제 이 이야기의 줄거리입니다만, 음, 그만큼 이제 아테네는 그 당시 이제 약소국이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테세우스가 내가 요거를 해결해서 이 젊은이들을 매년 이렇게 희생시키는 것을 내가 끝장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고 크레타 섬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이제 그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 결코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여기 이제 미노타우로스가 살고 있는 크레타 섬이고 아테네가 여기인데, 이게 뭐, 어, 그 당시에 백 킬로만 삼백여 킬로미터가 됩니다만, 그 당시로서는 이게 뭐 그렇게 쉬운 길은 아닙니다만 여기까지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바로 갈 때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자기도 속죄양의 한 사람으로, 희생제물의 한 사람으로 가는 겁니다. 만약 실패하면 자기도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희생제물로 바쳐져서 죽게 되는데 그걸 무릅쓰고 가는 거죠. 일종의 이제 살신성인의 정신을 보여주는 건데, 그걸 짧은 영상으로 하나 만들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아테네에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어, 이제 크레타 섬까지 이제 가게 되는데요. 여기 가가지고 그 어, 아리아드네 공주라는 미노아의 공주를 만났는데, 공주가 그 실타래를 하나 주면서 너 절대 여기 빠져나기 어려우니까 이거 풀고 들어가가지고 그대로 따라서 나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무사히 괴물을 처치하고 이제 나왔는데, 공주를 데리고 요 이제 같이 옵니다. 오다가 요 낙소스 섬에 들려가지고 이 아리아드네 공주를 여기다 내려놓고 자기만 혼자 돌아와요.
이걸 두고 설왕설래 말이 많습니다. 주로 테세우스의 매몰찬 행동이 배은망덕하다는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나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 테세우스가 다른 여자와 눈이 맞아서 아리아드네 공주를 헌신짝처럼 버리고 돌아온 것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나 저는 좀 달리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주목해서 생각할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메디아 왕비입니다.
만약 테세우스가 아리아드네 공주를 데리고 함께 귀국했다면 지금까지 테세우스를 해치려고 여러 번 시도하다가 실패한 미디아 왕비가 그러면 꿩 대신 닭이다. 그래가지고 아리아드네 공주를 해쳤을 가능성이 저는 아주 농후하다고 봅니다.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뭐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희생제물을 구하려고 간다고 가더니 겨우 원수 같은 미노아 왕국의 공주하고 눈이 맞아서 돌아왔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우리나라를 이끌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뭐 이런 구설이 따르지 않았겠습니까? 또 미디아 왕비가 뒤에서 그런 입방아를 찧었을 것은 뭐 제가 보기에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궁중 드라마를 보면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잖아요. 특히 또 테세우스는 정실의 소생이 아니었잖아요. 어디서 밖에서 나와가지고 데려온 왕자잖아요. 매사 신중하고 근신해야 했을 것입니다. 열 여자를 마다하지 않을 팔팔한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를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 또한 그가 보여준 국가 지도자로서의 훌륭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살신성인의 솔선수범으로 희생제물을 구하고 돌아온 테세우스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슬픈 소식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자식이 죽음의 길로 떠나는 것을 보고 아버지 에게오스 왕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래서 에게오스 왕은 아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너 반드시 성공해라. 그리고 성공하고 돌아올 때는 반드시 흰 돛을 달고 오거라. 그렇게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만 테세우스가 이걸 깜빡 잃어버렸던 모양이지요. 그냥 검은 돛을 달고 돌아왔던 것입니다. 멀리 남쪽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수니온 곳의 높은 언덕에 올라가서 목 빠지게 아들을 기다리던 에게오스 왕은 검은 돛을 보고 그만 지레 낙담한 나머지 절벽에서 바다로 뛰어내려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이를 안타깝게 생각한 테세우스는 아버지를 영원히 기리고자 아버지 에게오스의 이름을 따서 에게해라고 그 바다의 이름을 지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에게해라고 불리워져 있다고 하네요. 이것이 테세우스에 관한 전설의 전부입니다. 이 테세우스, 이 허무맹랑한 테세우스의 전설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요? 네, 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가 지도자가 갖추어야 될 네 가지 덕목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첫째는 남에게 의존하지 않는 자립정신입니다. 그는 십오 세의 어린 소년이었지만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지 않고 혈혈단신 위험을 무릅쓰고 혼자서 아버지를 찾아 길을 떠납니다.
둘째, 용기와 도전 정신입니다. 그는 어떤 경우에도 겁을 먹거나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닥친 일은 아무리 험난한 일도 주저하거나 피하지 않고 적극 나서서 해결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셋째, 살신성인의 솔선수범입니다. 그가 왕자의 신분임에도 스스로 희생제물의 일원이 되어 크레타섬으로 떠나는 모습만으로도 그 일의 성공 여부에 관계없이 가히 영웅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넷째, 자기절제입니다. 그는 아리아드네 공주를 낙소스 섬에 내려놓고 혼자서 귀국합니다. 물론 이것 때문에 말이 많지만 그것은 아리아드네 공주에게 닥칠 위험, 그리고 자신을 따라다니게 될 구설을 막기 위해 절제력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그의 나이 이십 세 전후였습니다. 열여자를 마다하지 않을 만큼 혈기가 왕성한 때 아닙니까? 그가 흔히 젊은 사람들에게서 찾아보기 힘든 절제력을 저는 보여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절제야말로 국가 지도자에게 꼭 필요한 또 가장 중요한 덕목의 하나입니다. 최고 권력자가 절제력을 잃게 되면 넉비공같이 어디로 튈지 모르게 됩니다. 마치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어디로 뛰어갈지 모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국가 지도자에게 능력이나 실력도 중요하지만 자기 절제야말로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덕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절제는 아테네를 번영으로 이끌었던 모든 지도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덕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너 자신을 알라, 매사에 지나치지 말라는 델피의 격언도 결국은 절제와 중용을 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절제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지요. 지금 우리나라는 국가 리더십 혼란을 넘어 국가 리더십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한 테세우스에 관한 여러 교훈, 특히 그 중에서도 절제력이 뛰어난 국가 지도자가 나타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니, 단순히 기대할 것이 아니죠. 결국 민주국가에서 지도자는 우리 국민들이 뽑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지도자를 가려 뽑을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강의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음 시간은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오 분이 되겠습니다만 아테네 번영의 주춧돌을 놓은 건국의 아버지 솔론에 대해 앞으로 세 시간 동안 공부할 예정인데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아테네의 혼란과 솔론의 등장 배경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